잠시 쉬어가는 마음의 쉼터가 되어줄게요. 빠르고 분주하고 소란스럽고 화려한 세상을 질주하다 지칠 때 잠시 쉬어가는 마음의 쉼터가 되어줄게요. 있는 힘을 다해 달려가다가 번아웃의 상태가 될 때 잠시 쉬어가는 마음의 쉼터가 되어줄게요. 피곤하고 지친 삶을 만나가든 잠시 쉬어가세요. 당신의 마음의 쉼터가 되어줄게요. 행복의 나라로 함께 여행하고 싶으신 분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, 감사하겠습니다.